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 고유 명절인 설을 맞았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와! <laughs> 네, 정말 제가 오늘 설이어서 이렇게 한복을 꺼내 입어보니까 더 새롭고 참 설 그런 기분이 납니다. 우리가 어릴 때 정말 그 설 맞을 때 그 추억이 너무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많아가지고요. 그래도 지금 저희 이민 땅 토론토에는 평일이어서 다 직장 출근하고 또 학교 가고 아이들 그래서 뭐 설 기분은 사실 별로 없어요. 여기는 다 또 Chinese New Year라고요. 그 중국 사람들이 굉장히 막 시끌벅적하게 그래요. 그래서 저희들도 우리들의 설이니까 한국 식품에 가서 떡국도 사고 배도 사고 또 육아 그 꼭 옷꽃이 엄마가 옛날에 설이면 항상 해주셨는 그거 생각나서 사서 먹고요. 엄마가 항상 그 정말 뻥튀기 해가지고요. 쌀이랑 콩이랑 들깨랑 또 깨랑 종류별로 그 상 있잖아요. 그 위에 이렇게 펼쳐가지고 이렇게 쑥 밀어가지고 그 막대기를 밀어가지고 직접 만들어가지고 해주시던 그 맛이 참 그립습니다. 저는 고향이 안동이어가지고 무엇보다 설이 되면 특별히 그 안동 식혜가 너무 먹고 싶어요. 저는 식혜는 잘 만들어요. 제가 혼자서도 식혜를 여러 번 만들어 봤는데요. 안동 식혜는 한 번도 안 만들어 봤어요. 안동 식혜는 그 무도 썰어 놓고 또 좀 고춧가루도 이렇게 좀 풀고 그 고춧가루 물 그렇게 하는 건데요. 제가 해봐야지 하면서도 아직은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엄마가 해주시던 그 맛이 제일 그립고 거기에 또 이렇게 땅콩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먹다가 땅콩이 씹히는 그 고소한 맛이 참 그립고 먹고 싶은 음식이 바로 안동식혜예요. 여기 토론토에서 거의 다 모든 음식을 살 수 있는데요. 안동식혜만은 아직 이민 와서 22년 동안 한 번도 <laughs> 못 먹어봤어요. 그래서 언니도 또 친구들도 가르쳐 줬는데도 한번 해봐야지 하면서도 그 엄마가 해주시던 그 맛이 그립고 잘 낼 수 있을까 싶어서 아직 그 맛을 그냥 간직하는 그 자체만으로도 또 감사해요. 자, 한번 도전해 볼 생각은 갖고 있습니다. 안동식혜를요. <laughs> 예, 설을 맞아서 우리 정말 길 채널에 오신 모든 분들 가끔씩 제가 일상을 올리기도 하는데요. 이렇게 설 맞아서 마침 제가 오늘 또 그 말씀 하늘나라 이야기 매일 그 성경 말씀 읽거든요. 그 말씀 읽으면서 한복 꺼내 입어서 오늘 마침 입은 한복으로 새해 인사드리면은 더 좋을 것 같아 가지고요. 네, 새해 인사드립니다. 올해 또 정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 사는 저희들 일상을 짬짬이 시간 되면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올 한 해도 또 하나님 더해주시는 사랑과 은혜 안에요. 코로나가 아직도 종식되지 않은 상황이지만 더욱더 건강하시고요. 안전하시고요. 그리고 또 하나님 주시는 사랑과 은혜의 복 풍성히 누려받으시기를 기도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축하합니다.